우리는 정다운 친구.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니입니다. 오늘 함께 불러볼 곡은 정다운 친구 28장 산신님은 아실 거야입니다. 어렸을 적 대종사님은 궁금한 게 참 많았대요. 바람은 어디서 불고 구름은 어디서 누가 만드는지, 엄마 아빠는 왜 친한지 말이에요. 산신님은 이 모든 걸 알고 계실 것 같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럼 한번 불러볼까요?
대종사님은 어리실 적에 산신령을 만나려고 5년 동안을 삼밭재에서 간절히 기도하셨네.
산신님을 만나서 물어봐야지. 산신님은 아실거야. 구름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바람은 어디서 만들어지나? 산신님은 아실거야.
대종사님은 어리실 적에 산신령을 만나려고 5년 동안을 삼밭재에서 간절히 기도하셨네.
산신님을 만나서 물어봐야지. 산신님은 아실거야. 구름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바람은 어디서 만들어지나? 산신님은 아실거야.
잘했어요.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교당에서 어린이 회가 다음으로 많이 부르는 곡이라 너무너무 쉽죠? 교당 친구들과 재미있게 불러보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정다운 친구 다니였습니다. 안녕!